자, 오늘은 고본을 배우겠습니다. 고본, 우리 약초 책에 나와 있는데요. 이, 이 지금 보시면은 코스모스처럼 이렇게 잎이 아주 가늘고, 어, 아주 가늘고 작죠. 그래서 언뜻 보면 코스모스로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는데요. 이 꽃은 아직 그 꽃이 피진 않았지만 흰색 꽃으로 핍니다. 자, 이, 이, 이 식물의 뿌리를 고본이라고 하는데, 이 고본은 머리가 아플 때 주로 쓰는 약입니다. 특히 어, 이 머리 그 이렇게 두정 부위, 말하자면 이렇게 머리 꼭지 부분이 아플 때 쓰는 약으로 아주 대표적이죠. 이 식물의 어, 뿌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나왔습니다. 자, 보세요. 고본의 뿌리가 이렇게 어, 약간 불규칙한 형태의 뭐 이렇게 긴, 아니, 그러니까 원 뿌리가 이렇게 있는 것 같지는 않고, 이, 어, 아주 가는 뿌리들이 이렇게 뭉쳐 있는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것을 물에 달여 가지고 이제 머리 두정 부위가 어, 아플 때는 이 고본을 달여 가지고 약으로 어, 쓰시면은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약초 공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